네, 안녕하십니까. 2021년 3월 23일 오전 시장 안내드리겠습니다. 일단 미증시는 소폭 반등을 했네요. 네, 일단 뭐 인프라 투자에 대한 기대감, 국채금리의 하락, 두 가지 이슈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뭐 특별한 게 없고요. 비트코인 가격이 좀 높다. 그다음에 아스트라제네카가 예방 효과가 있다, 이런 얘기. 이게 뭐 좀 사망자 나왔으나 우리도 크게 문제는 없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자, 종목을 봐야 되겠죠. 중요한 거는 그래서 어떻게 됐지 결론입니다. 나스닥 지수. 그래서 다행히 일목균표 선행스팬 계속 지지받고 있네요. 자, 다우 산업지수 아직 일목균표 선행스팬까지 안 가고 견조하게 살아 있습니다. 빨리 회복을 해야 좀 더 올라가야 됩니다. 다우 산업지수가. 종목은 뭐가 올라갔니 물어보겠습니다. 자, 볼까요? 자, 쿠팡. 손 안 대는 게 좋죠. 이런 거는. 지금 SK바이오사이언스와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신규 상장 종목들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손 안 대는 게 답입니다. 유동성 장세에서 지금 나왔던 그런 버블들을 자꾸 쫓아가지 마시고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넷플릭스. 나스닥 종목들도 좀 지지부진합니다. 한 달, 두 달 정도 신고가 갱신이 조금 멈춘 상태고요. 디즈니, 마스터카드. 은행주가 조금 조정받았네요. 우리도 은행주 좀 조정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페이스북, 비자, 컴캐스트, 홈디포, 나이키, 골드만삭스, 인텔이 살아나네요. 삼성전자 조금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겠네요. 그동안 많이 조정받았죠. 가격 조정. JP모건 체이스. 금융주는 조금 쉬겠네요. 테슬라. 2차전지 관련주. 근데 2차전지 관련주도 많이 빠졌죠, 최근에. 근데 이게 핵심 사유가 테슬라도 뭐 계속 반복적이지만 자체적으로 2차전지를 만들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엑슨모빌. 정유주도 좀 빠졌고 아메리카 에어라인 항공주도 좀 빠졌네요. 전체적으로 다우 산업 종목이 그동안 많이 올라왔던 건 오늘 좀 추가적으로 또 조정을 받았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기술주들이 슬 고개를 드네요. 시스코 시스템, 그쵸? 난 많이 쉬었잖아. 이제 나도 또 다시 갈래. 또 가고, 금리 내렸잖아. 또 돈 풀리잖아. 또 갈래. 이제 또 이런 식으로. 화이자 은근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렇죠? 화이자도 에브비, 화이자도 괜찮고요. 일라이리, 예. 저는 화이자가 여기서 좀 더 갈 수 있지. 이제 약이 본격적으로 팔리고 하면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급증하는데 여기까지 왔다는 거는 요때는 좀, 그러니까 240일 평균 가격, 셀트리온도 얘기 많이 들었지만 이 좋은데, 기업이 좋은데 241선 평균 가격 이하로 떨어졌다는 건 강아지가 산책을 하다가 저 뒤에 한번 화장실 갔다 온 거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럼 다시 또 주인을 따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뭐 워낙 좋은 기업이니까요. 네. 그렇게 보시는 게 맞다. 암젠, 바이오 제약도 슬슬 살아나네요. 그렇죠? 이제 셀트리온도 고개를 좀 들 때가 된 것 같은데요. 그러면 241에서 유럽 쪽은 조금 쉰 것 같고, 그렇죠? 유럽 쪽 전체적으로 좀 내려앉은 것 같습니다. 네. 악사, 네, 그냥 횡보 흐름이네요. 네, 조금 쉬는, 폭스바겐이 미쳤습니다. 지금. 네, 자체적으로 2차전지 개발 얘기 나오면서 네, 난리가 났네요. 자, 이러면 이제 국내 증시가 조금 다시 또 관심 종목이 조금 바뀔 수가 있네요. 우선 셀트리온 쪽도 이제 슬슬 좀 그동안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을 거치고 기술적 반등, 테크니컬하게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시점이 좀 도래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게끔 해외 주식 움직이는데 오늘 움직여줘야 됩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좀 먼저 가겠네요. 셀트리온보다는. 세렐이 오늘 뭐 시작가가 갭 상승 출발한다든지 네, 그런 모습이 나온다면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기술적으로는 가장 건강한 상태죠. 121선 정도 지지받았으니까, 예, 그렇죠. 예, 바이오톡스텍이 좀 가장 좀 약한 상태고, 시젠도 지금 241 평균 가격 이탈로 좀 계속 헤매고 있네요. 삼바도 왔다 갔다. 네, 요렇게 좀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 한번 볼까요? 좀 그동안 쉬었던 삼성전자가 가격적으로 그렇게 크게 어허허 조금 위험한 요소는 241을 이탈하는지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 241만 잘 지켜준다면, 아, 죄송합니다. 241이란데 일목균형표 선행스펙 2입니다. 어우, 제 생각과 말이 정확하게 안 나올 때가 가끔 있어요. 방송 찍다 보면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아글콜 효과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그렇죠. 예, 다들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삼성 엔지니어링 은근 많이 올라왔어요. 그렇죠? 국제유가 이슈 불고 많이 올라왔습니다. 삼성중공업도 조금 올라오지 못했네요. 네. 역시 SK바이오사이언스는 좀 계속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이제 뭐 시장은 조금 요런 식으로 조금 또 전자 쪽에서 매기가 좀 돌아오는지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요렇게 오전 시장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